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 온 지 사 개월 된 스물세 살 이소희입니다. 네.
그러면 바로 질문 다섯 개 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이소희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제 이름 뜻이 뭐냐면 밝을 소에 기쁠 희예요.
오.
그래가지고 진짜 저는 제 이름대로 된 것 같아요.
오. <laughs>
밝고 기쁜 사람. 네.
자, 다음 질문. 이소희 씨가 최근에 먹은 음식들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음식은 무엇인가요?
하, 저는
바로 나오네요.
엠티 가서 먹었던 카레 돈가스. <laughs> 심장을 울렸어요. <laughs> 카레 돈가스가 심장을 울...
아.
네.
그러면 세 번째 질문. 영국에 오셨을 때 영국에 대한 첫인상은?
제가 영국에 사월 일일에 왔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일단 날씨는 그렇게 춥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coughs>
지금 추우신가요? <laughs>
<laughs> 좀 추워요. 날씨여가지고. <laughs> 그때 제가 런던 히드로 공항에서 바로 팀카를 타고 바로 라넬리로 바로 왔는데 그 오는 길이 하이웨이 고속도로였거든요.
음. 네.
근데 <laughs> 옆이 다 공사 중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런, 약간 영국은 다 공사 중이구나.
네.
<laughs> 뭔가 네네 다.
아, 다 뜯어 고치는구나. 아.
네.
그럼 다음 질문. 요, 오늘의 기분을 영어로 표현해주세요.
<laughs> 영어요? <laughs> 곤란. Pretty good?
Pretty good?
Yeah.
<laughs> That's it?
<laughs> Yeah.
그럼 마지막으로 스완지 팀에 들어가셨잖아요.
네.
그러면 스완지 팀에서 하고 싶은 일들이랑 포부? 간단하게 얘기해주세요.
이제 원래 항상 에클리에서만 지냈었잖아요, 저희가.
음.
그리고 라넬리 여기 근처 이렇게 있고. 근데 뭔가 이제 스완지 팀으로 새로 들어가면서 뭔가 저한테 되게 이게 새로운 자극처럼 느껴져요. 나한테 재미를 뭔가 주고 되게 신선하고 뭔가 새로운 곳을 계속 가는 게.
오. 어.
그래서 스완지 팀에서 일단 같이 이것저것 많이 놀고 같이 재밌게 시간들을 보내고 싶어요.
아, 놀고 싶다.
네, 한마디로 놀고 싶다.
<laughs> 오케이.
<laughs> 안녕!
오케이. 인사. <laughs> 안녕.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